저 지금 너무 깜짝
과장님.
왜?
놀랐어요. 다음 사랑은 러브죠.
네네.
와, 진짜 너무 예쁘시고 저기 지금 계신 분 아니요.
누구? 신기루? 아니래. 야, 신기루 아니래. <laughs> 짜증냈어. 기루야, 얘가 짜증냈어.
아, 죄송해요.
아니야. 짜증냈어.
아, 죄송해요. 와, 지금 의상도 나 지금 너무 깜짝 놀랐어요.
와, 신기루.
너무 아름답고 와.
신기루. 야, 신기루 건달 출신이다.
아, 진짜 와, 죄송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이제 처음 함께하는 여성분이 또 오셨군요.
예. 아유, 빨리 다 들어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와, 진짜
네.
자, 지금 뭐
진짜 지금 놓치면 안 돼.
자.
버퍼 때문에 뭐 못 듣겠다 이럴 때가 아닙니다,
예.
와, 지금
예.
여러분.
진짜 와, 나 너무 놀랐어요.
네, 지금 그럴 때 아닙니다.
아, 좋습니다. 최욱 씨, 시선, 시선, 시선.
네. 아, 근데 형.
아, 진짜 왜 그래?
근데 나 보다가 작가한테 걸렸어.
<laughs> 너무 창피하다, 진짜.
아, 나 진짜 어떻게, 아, 나 진짜 고개, 형, 나 고개를 못, 나 보다 걸렸어.
아. 아니, 내가 선글라스 끼라고 했잖아. 나처럼 선글라스를 껴, 이 사람아.
아, 어떡해.
나는 이렇게 다 지금 광어처럼 이렇게
드릴까요?
선글라스. 저 주시면 안 돼요.
돌아갔는데.
아, 보다
예. 저 주시면은, 예.
아, 창피하다, 창피해.
아, 걸렸네, 걸렸어. 아, 이거 어떻게 딱 걸렸냐?
아유, 가자.
아. 자, 가자. 사랑은 러브, 인생은 라이프. 자, 한 분 한 분 <laughs> 만나보겠습니다.
고개 들어, 우가.
네. 아, 신기루 보다 걸려가지고. 아, 네, 진짜 너무 민망하네. 기루기루 신기루 씨 어서 오십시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로세로 뚱뚱한 년 가세연 신기루입니다. 가세요. 제 몸도 연구할 만하잖아요, 사실. 네, 가로세로 뚱뚱한 년입니다.
예.
아, 슈퍼 챗 막 터집니다.
네.
슈퍼 챗.
아, 네. 이게 오늘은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모습입니다.
슈퍼 챗 터집니다. 네.
네.
예.
아, 가세요.
아, 오프닝 하면 됐지 뭐.
네. 아,
아, 네, 됐죠, 뭐.
예.
네. 아, 웬만하면 나는 저 단어 들으면 정말 짜증이 나는 사람인데, 아, 처음으로
아, 기분이 너무 좋아.
네.
웃어봤습니다. 네. 가로 세로 다 뚱뚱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아, 얘가 너무 저질이라 여기서 또 기분이 탁 걸릴 것 같아. 오늘 얘만 아니면 진짜 좋거든.
너무 유쾌한데.
아, 자, 진중간이 어서 오게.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서울대 저질 아나운서 서질 아나 김기혁입니다.
서질 하나.
오!
서질 하나.
오!
서질 하나.
예, 서질 안. 큰 문제예요.
아, 괜찮네.
나이가 먹을수록. 예, 서질 않습니다.
아, 야, 이건 이제 어떤
예.
괜찮네.
팩트가 기반이 되니까 훨씬 더 재밌다.
사실을 기반으로 하니까 얼마나 재밌냐.
그러니까요. 제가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재밌잖아.
과장하지 말고. 예, 네.
네. 아무튼 간에 저 보다 안 걸렸으면 좋겠네요. 네. 아, 보다 걸리니까 사람이 상당히 추접스럽게 아, 내 자신이 너무 추접스럽다.
아, 위축돼. 아, 그럼. 아유,
어우, 추접스러워.
아, 형이 위치 선정이 제일 좋아요, 지금.
나도 너무 싫어.
예.
아, 자, 그럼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아, 이분은 뭐 참기름녀로 아주 유명하다면서요.
아, 머슬마니아.
머슬마니아.
예, 참기름.
아, 뭐 유튜브 찾아보면은 온몸이 다 참기름이에요.
아, 고소합니다.
예, 대단합니다.
예.
설이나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지금 현재 뭐 이것저것 하고 있는데요.
네.
네, 그 중에서도 이제 드론으로 석사 과정도 졸업하고, 네, 왜 눈을 못 마주치시는?
네. 드론 석사를 하시고요. 네. 아니, 보다 걸려가지고.
<laughs> 아니, 눈을 보시면 되는데.
네네.
네, 아무튼 그래서 드론 사업을 지금 현재 하고 있고,
네네.
아.
네.
부캐로는 광고 모델을 하고 있습니다.
아하.
네.
미쳤다, 진짜.
뭐 미쳤다. 야, 뭐 미쳤다?
그게 아니라 너무나 다양한 경력을 가지고 있고
뭐야, 너?
아, 이런 거 흔치 않지.
드론 자격증까지 취득을 했다. 거기에 참기름까지 발라요?
흔치 않아. 흔치 않아.
정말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맞아.
미친 일이죠, 이거는.
아, 와, 어떻게 이렇게 그 탤런트가
예.
아,
대단하네.
아니, 근데 그 팔을 안 넣을 것 같으면 자켓은 왜 입는 거예요?
네. 아, 연약해 보이려고. 네.
아, 근데 머슬마니아랑은 좀 안 어울리지 않습니까?
그럼.
연양미는?
아, 식스팩은 있고요.
오!
네.
아, 야, 야, 식스팩이 있는데 연양미.
네. 네.
아.
아.
와, 이거 미칩니다.
<laughs>
미쳤다, 미쳤다.
이거 미쳤다, 진짜.
미쳤다, 진짜.
네, 미쳤다. 네,
네.
예.
턱은 좀 괴지 말아주시고요.
네.
네.
아,
예.
<laughs>
예의, 방송의 예의.
아, 최욱.
아니, 아니, 잠깐만,
아,
네.
너 방송 입문하기 전에 아카데미 같은 데 다닌 적 있지?
있죠.
거기에서 팔 괴지 말라는 거 배워, 안 배워?
바로 싸대기 날라옵니다.
<laughs>
어디 손을 올려?
아니, 두 팔은
그렇지.
예.
괜찮지 않나요?
어.
아니에요.
방송 저는 한 11년 정도 해왔는데 한 번도 턱을 갠 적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예, 시청자에 대한 예의가 아니죠.
방송 중에. 그럼요.
네.
그럼 기습 질문.
알겠습니다.
유다연 설이나. 어.
자, 최욱.
<laughs> 이제 유다연 못 봐.
자, 유다연 보고 있죠? 네.
저 다현님 거 많이 봤어요.
아, 저는 뭐
오.
네.
설이나로 가겠습니다.
와. <laughs> 아.
와, 진짜 가볍다.
아.
진짜 가벼워. 야.
오늘 이제 사연이 굉장히 많이 준비가 돼 있어요.
네.
네.
우리 설이나님은 지금 뭐 싱글입니까?
네.
어떻게 됩니까?
지금 혼자고요.
아, 혼자요?
네, 그리고
같이 온 저 그 양아치 같은 저 남자 누구예요?
네, 아니, 저분 출연하신 줄 알았어요.
생 양아치 같이 생겼는데.
옷이 너무 화려하셔가지고.
왜 저러고 저 꾸미고 다니는 거예요?
네, 간만에 바깥 활동을 하셔가지고, 네,
누구예요? 네.
매니저 같은 분인가 보다.
저를, 네, 오늘 보디가드
아.
아,
역할로, 네.
가드.
보디가드예요?
아.
쟤를 제일 조심하세요. <laughs> 뭔 보디가드야. 아, 생긴 거 말하면 생양아치야. 아, 좀 봐야죠.
여기서 옷이 제일 화려하신 것 같아요.
네, 좋아. 지금 바로 카메라 잡았는데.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쟤를 제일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 뭐 사연이 굉장히 풍성한데요.
아, 오늘 영화 코너는 좀 힘들다고 봐야 되겠네요, 그죠?
네.
네.
자, 어떤 사연으로 가면 좋을까요? 뭐 원하시는 걸로 바로 맞춰드립니다.
설이나 씨.
설이나 씨.
저 바로.
설이나 씨는 뭐 연애 많이 해보셨죠?
연애는 별로 안 해봤어요.
아, 그렇습니까?
아니, 그 남자친구를 뭐 아예 안 만나진 않으셨을
네.
아, 그럼 만났지.
거고, 네, 만나보셨을 텐데 남자친구의 공통점들이 혹시 있습니까?
네.
이전에 사귀셨던?
아, 있을 수 있죠. 네.
안 그래도 이제 친한 친구들이 이제 뭐 많이 묻더라고요.
네. 네.
다음 사람은 어떤 사람을 만날지 상당히 궁금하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공통점이 없어요.
그러네. 네.
아, 그동안 만난 사람들이?
아.
네, 저는 약간 느낌이 좀 맞는 사람을 좋아해서 사실 그 뭐 좀 그렇지 않나요?
그래요.
이게 뭔가 <laughs> 네, 딱 느낌이 딱 오는 사람이 잘 없지 않나요?
저요? 네.
잘?
아, 요새는 잘 없군요.
그쵸. 예.
네, 맞죠. 네, 그게 네, 네, 알고 있어요.
사실 지금 저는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결혼을. 네.
특별히 뭐에
네.
그래서
꽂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면 근육질 혹은 뭐
아.
네.
키, 뭐 학력.
딱히 하나에 꽂히지 않고 대화
예.
아, 대화를.
쪽에 많이 네, 꽂힌 쪽이니까
해보고 재밌는?
대화.
대화가 잘 통하는.
아,
잘 통하는?
네, 좀 그게 잘 없어가지고.
그렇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서리나 씨가 원하는 사연 한번
자.
네.
해볼까요?
아, 네.
네, 서리나 씨 어떤 사연 좋아하시나요?
저 30대 초반 여성 사연, 네, 요게 좀 마음에 드는데요.
네.
맨 처음에 있는 몸풀기?
몸풀기 토크 1.
네.
맞습니까? 네.
두 번째?
아,
네.
두 번째, 아, 거기도 30대 초반이네.
두 번째가 어디야? 아, 두 번째 그럼 가겠습니다.
네.
아, 제일 재미없는 걸 바꿔봤어.
아, 진짜?
아니.
<laughs> 빨리
네.
아, 진짜?
아니, 서리나 씨가 재밌어서 괜찮아요.
읽을까요?
네.
예.
<laughs> 네, <laughs> 저에겐 사귄 지 한 달 된 동갑내기 남친이 있습니다. 사귀기 전부터 남친이 동물을 무척 사랑하는 걸 알고 있었고 저 또한 동물을 좋아하는 편이라 그런 부분에 대해선 크게 트러블이 없을 줄 알았어요. 하지만 남친은 자기가 키우는 3마리의 댕댕이와 2마리의 냥이가 저보다 우선인 것 같아서 너무 서운해요. 지난주 주말엔 일주일 전부터 근교로 놀러가기로 약속을 해둬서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아침부터 꽃단장을 하고 있는데 남친한테 다급하게 전화가 왔더라고요.
리나야, 진짜 미안한데. 방법 없어. 끝. 네, 넘어가.
아, 요거는 네.
아, 넘어가요? <laughs>
그냥
요거는
네.
당신한테 야옹 한번 외치고 집에 들어가면 됩니다.
네.
예, 그럼 만족.
네.
코스프레.
예.
요건 뭐 예.
야.
야옹 나오잖아.
다시 갑니다.
야옹 나오잖아요.
야, 다시 갑니다.
예.
네.
<laughs> 네, 제 방으로 보세요.
야. 아, 제발.
영진이.
야.
아, 이분 참 까다로운 분이네.
밀당 잘하시네.
밀당을 잘하시네.
에?
네. 그럼 강아지가 우선인 거야.
이러잖아요. 그럼 나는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지.
아, 그건 안 되지.
네.
강아지 좋아해요, 리나 씨?
네, 개, 고양이, 동물 다 좋아해요.
아, 키우고 계시고.
아?
<laughs> 진짜 개 같다.
뭐야?
아, 뭐라고 했냐, 너 지금?
아니, 강아지
진짜 뭐?
네.
진짜 강아지 같이
네,
귀엽다.
귀엽고, 예, 너무나 사랑스럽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귀여우시네. 네.
나 고양이상인데.
아이.
네.
아니.
고양이상이요?
네.
네.
<laughs> 말씀하세요, 서리나 씨.
<laughs> 네.
네.
아, 자신감 가져요. 왜
아니.
아, 신기루 요새 대세야.
그래?
아니야.
왜 그래, 신기루?
네, 아, 저는 실물 보고 더 마음에 들어서 말 계속, 네,
마음에 들어요?
실물 보고 너무 예뻐 보여서.
<laughs> 말 걸었어요, 아까. 네, 실물이 더.
아, 나 이런 거 싫어.
아.
신기루한테 예쁘다고 하는 거 싫어.
그거 실례 아니에요, 오빠? 저 왜 저도 예쁘다고 할 수 있지 않아요?
아,
왜?
아, 그래?
그럼요. 당연하죠.
아, 그럼.
아, 나.
아, 이 사연을 보면서 제가 사실 실기보다 이론이 좀 빠삭해요.
네.
글 같은 거 많이 읽어서.
아.
1호 전문가,
오.
네, 근데 <laughs> 제가 인스타를 막 하다 보니까 이런 글을 비슷한 거 봤는데 이게 보면은 좀 주제적인 내용이 잠자리 전후 이제 뭐 좀 여자들이 만족을 하면은
네. 네.
음.
고수라고 하고 그게 아니면 뭐 중수, 하수 이렇게 하는데
어.
음.
이분이 하수라서 <laughs> 네,
아, 남자가?
아, 만족스럽지가 못해서.
만족을 못하고 네, 그런 거
아, 그럴 수 있겠네.
아, 그러니까 충분히 여성분이
아닐까. 네.
음.
만족했으면 씻으러 가든 옆에 누워있든
그쵸.
네, 네.
상관없는데, 그것도 뭐 충분히 가능성 있네.
아, 맞는 얘기 같은데? 이게 맞아. 지금 뭐 가구 안 고가 중요한 게
네.
아,
네.
아니야.
정말 만족하고 기절할 정도였으면 얘 뭐 씻으러
그쵸.
네,
가든
가든 뭐 하든.
가든 말든,
뭐,
아, 그쵸.
네, 난 행복했는데.
아,
와, 야, 좋은데?
우와, 고수다.
아니 근데 만족을 본인이 못했어요, 리나
네, 네,
음,
씨가.
네.
그랬는데 바로 씻으러 가요, 남자친구가.
음.
애초에 안 만나죠.
애초에 안 만나요.
아, 그런 애들은 바로 그냥 아웃이야.
아 근데 얼굴 보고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아, 네, 느낌이.
아니, 이분은 딱 만져보면 알아.
네. 아니, 아니, 필.
일로 와봐. 얘 안 돼, 안 돼.
<laughs> 아니, 느낌이 다 포함이 되죠.
관심법으로.
네. 네, 뭐.
아, 뭐 그것도 괜찮은 것 같네 진짜.
핵심인데? 본질이야, 본질.
예.
네.
네.
본질이야.
여성이 얼마나 만족했냐에 따라서 그 뒤에 나머지 부수적인 것들은 큰 의미 없을 수 있다.
아, 본질이다.
어,
이게 본질이다.
음,
그럴 것 같아요.
맞아.
네.
음,
요거다. 본질.
아, 요거다.
됐다.
음,
그래, 정리된다.
요거다.
예.
잘하시네.
의식이 좀 붙어 있지 않나.
음,
아, 의식은 있었던 거고.
네.
그쵸.
네.
예.
그, 보셔도 이 여자는 뭔가 좀 노렸던 건 맞고요.
네, 좀 맞는 것 같아요.
약간 마음이 있었던 것
아, 맞는
네.
같습니다.
거예요.
네.
술김에 그럼 설이나 씨도 취해서 이렇게 좀 그냥 맨정신에 대시하긴 좀 민망하니까 술김에 이렇게 약간 술김을 빌어서 대시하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까?
네. 네. 아니요. 일단 제가 좀 술을 거의 안 마시긴 하거든요.
아, 술을 안
아.
네.
드세요.
그래서 이제 저는 술을 마실 때 그 상대방보다 더 많이 마셔요.
네. 아, 아니, 술 안
아.
<laughs> 네.
마신다니까 전부 다 아깝이. 야, 아무리 만취해도 니들이랑 관련 없어.
<laughs> 네. 네. <laughs>
뭘 다 아깝이래.
아까비.
진중관도 아이씨.
야, 만취해도 안 가.
아니 와인도 한 잔 안 해요?
저는 위스키 스트레이트로 먹어요.
오!
예?
위스키 스트레이트 그거는
<laughs> 네.
위스키. 그럼 술
오케이.
아니,
잘 먹는 거 아니에요?
네.
술 잘 드시네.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독주를 이를 악물고 마시고 그
아.
음.
사람보다 더 많이 마시려고 해요. 그리고
그래?
그 취하면 어떻게 돼?
정신력으로.
아,
네?
취하면
안 취하나 봐.
아, 술을.
어떻게 돼요?
취하면 토하고 응급실 간 적 있어요.
아,
네.
그래요?
토를 해요.
오.
그럼 또 마시고 얘기도 못
최악이네. <laughs>
응급실.
하겠네요. 예.
그냥 병수발만 해야 되네.
최악이야.
가가지고 취하면.
최악이네요.
이 여성분은 그냥 안 취한 거, 그렇게 많이 안 취한 거.
아니야, 어느 정도는 취기에
어느 자 취해서 기분 좋게.
네, 취한 것 같아요.
아, 기분 좋게?
남자친구도 있고 한데 이제 뭔가 남자친구랑 불만족스럽거나
네.
아.
아니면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사실 본능이잖아요. 우리가 뭐 결혼을 했다고 해서 섹시한 남자가 있으면은 뭔가 이렇게 상상으로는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이게 술김에 하려고 했는데 이게 불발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이
네.
음.
남자도 좀 도덕적인 것 같고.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음.
네, 이건
우리 설이나님은 이 말투 자체에
음.
내가 얘기했는데 뭐 우리 설이난 줄 <laughs> 내가 얘기하지 않았어.
아니.
아니, 지금 내가 그런 것 같아요라고 했는데 우리 설이나님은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아니, 너무 억울해하지 마.
뭐야.
너 얘기를 안 들었어.
아 그래. 아
그러니까 억울해하지 마.
아.
눈은 나만 보고 있는데 귀는 다 저 얘기만
아니야.
아, 너무한다 진짜.
듣나. 우리 설이나 씨는 왜?
설이나님은 이게 말 맵시 자체에 엄청나게 끼가 많이 있네.
음.
아 맞아요.
어떤 의미에서?
진짜 매력.
아니, 뭔가 좀 끼가 있어.
소리야.
아니, 그러니까 이제 태생적으로 뭔가 좀.
네. <laughs>
아, 이 방송이 오늘 처음부터 꼬였어. 들켜가지고. 보다 들켜가지고 다 꼬였어.
아, 되게 태생적으로 끼가 좀 있는 분인 것 같다.
뭐 그러신 것 같아. 좀 그런 측면이 있죠.
그냥 뭐 모두를 아우르.
예. 아니, 우리 선생님 그 머슬마니아 하면은, 아니, 머슬마니아 그 굉장히 이제 좀
자꾸 왜 선생님이래.
머슬 매니아만 안 나갔어요, 대회를.
옷을, 아, 그 아무튼 뭐 하시잖아요.
아.
저 옷을, 예, 옷 굉장히 좀
네, 네, 피트니스 대회. 네. 네, 안 입고, 네,
간소화해서. 네.
예, 약식으로 입으시던데.
네, 최소. 사실 저는 뭐 입고 있든 벗고 있든 그런 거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별로 안 쓰고 이제 그 상황이나 적재적소에 맞게 옷을 입다 보니까 대회에선 벗어야죠.
네. 네.
네.
네.
그럼 이제 뭐 어떤 일을 하시는 거지?
<laughs> 아, 저는 이제 광고 모델 그런
모델이면 정확히?
광고 모델에 피트니스.
이제 피트니스 모델 이런 거 위주로 했었고 이제 그거랑 동시에 저는 한복쇼 모델을 또 했었어요.
아, 한복도 하고.
네, 다.
한복?
한복을 해요?
네, 입고 벗고. 네.
와, 한복을 또
아, 한복.
<laughs>
해.
입고 벗고?
네, 그러니까 다 이제 피트니스는 다 거의 벗고 입고 이제 한복은 다
입고. 아, 여러 가지 분야를
한복은
네,
하시는구나.
여미고.
여미고. 네.
아,
아.
라운드걸도 하셨다고.
네, 최근에 해가지고
와, 다양하게 많이 하시네.
와, 대박이다. 예.
네, 그냥 돈 되는 거 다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혹시 마음에 드는 남자분 있으시면 직접 대시한 적 있으세요?
네. 뭔가 제가 직접적으로 한다기보다는 조금,
네.
하게 만들어?
네, 약간,
아.
오.
네, 그냥, 네, 기분 좋게끔, 네.
네.
기분 좋게?
네. <laughs> 그냥 같이 있는 게 항상 즐겁게끔.
아, 즐겁게끔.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조만간에 또 우리 머슬매니아 대회에서 수상하신 분을 또 이 자리에 모실 건데 같이
네.
오, 네.
유다연이랑 저분이랑 셋이 같이 나오면 좋겠네요.
아, 그렇습니까?
네.
그 레이양 씨라고.
유다연님, 네, 너무 매력적이시던데.
네, 내가 한번.
아, 또 있습니까?
네, 아, 아니야.
저를 빼겠다는 거네요? 네.
아니야. 내가 나갈게.
지금 누나, 예.
내가 나갈게. 내가.
아니, 누나 같이 온다 그랬잖아요. 누나가 모신 분인데, 예.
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그냥 심어만 놓고 내가 나가겠다는 거야.
예, 지금.
내가.
아닙니다. 예. 누나가 있어야죠. 예.
야, 진중아.
아니,
갑자기 이제 와서 나를 찾네.
<laughs> 너 지금 놀러 왔냐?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예. 예, 제 목숨과도 같은 방송입니다.
정신 차려야지. 네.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때는 꼭 제가 보다가 안 걸렸으면 좋겠네요. 네.